네, 안녕하십니까. 자연속난원입니다. 오늘은 구월 이십일일 토요일입니다. 주말을 맞아 정말 좋은 개체들 또 영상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황복륜입니다. 황복륜화 맹금보만큼이나 더 멋진 개체입니다. 이 번 입변의 서반사피입니다. 이 개체는 서반사피 무늬도 잘 들어있지만 거의 입변입니다. 정말 까락지변입니다. 까락지변. 삼 번 입변 호피반입니다. 이 개체도 엽성 너무나 좋은 호피반 개체입니다. 그래, 완전히 배골이 꼭 꼽아져 있는 두암목처럼 생겨있는 개체입니다. 사 번 황호입니다. 이 개체는 그냥 호라고 불리기에는 너무나 이렇게 황색호가 잎장마다 쭉쭉쭉 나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황호의 서반성도 살짝 내재되어 있는 아주 종자성이 특이한 개체입니다. 오 번 서반입니다. 점점 더 이렇게 올신화가 화려하게 발색돼서 올라옵니다. 엽성도 아주 짤막한 엽성에 나름 아주 강건합니다. 육 번 금계열의 산반녹호입니다. 오리지널 이렇게 금계 산반녹호 종자목입니다. 이렇게 여기 칠 번 호피반입니다. 이 개체는 캡 처리만 잘하면 얼마든지 더 화려한 호피반을 발색시킬 수 있는 그런 종자입니다. 팔 번 입변의 반물입니다. 엽성 아주 까랑까랑한 살짝 반물이 내재되어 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엽성은 정말 말할 것 없이 너무나 좋습니다. 일 번 황복륜 뿌리입니다. 뿌리 상태는 뭐 조금 탄화가 있지만은 이렇게 아주 딱딱하고 건강합니다. 뒤쪽 조금 무른 뿌리는 이렇게 훑어내었습니다. 요 개체는 뿌리 감안해서 구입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번 입변 서반 뿌리입니다. 뿌리 상태 아주 좋습니다. 가닥수도 많고 이래 생장점 다 살아있습니다. 삼 번 입변 호피반 뿌리입니다. 뿌리 가닥수도 많고 이렇게 신화도 하나 붙어 있습니다. 아주 크게. 뿌리 생장점은 다 살아있습니다.
사 번 황호 뿌리입니다. 이렇게 신화가 이래 똥똥 두 방이나 이래 달리는 것 같습니다. 생장점은 다 살아있고 뿌리 가닥수도 많습니다. 조금 짧지만은 아주 건강합니다. 오 번 서반 뿌리입니다. 뿌리 상태 아주 좋습니다. 정말 깨끗합니다. 이렇게. 육 번 금계열 산반녹호 뿌리입니다. 뿌리 상태는 뭐 너무 좋습니다. 아주 길면서 튼실합니다. 뿌리는 정말 백 점인 것 같습니다. 칠 번 호피반 뿌리입니다. 뿌리 상태 정말 좋습니다. 자마도 크게 하나 붙어 있습니다. 뿌리 상태 정말 정말 너무 좋습니다. 이게 저는. 팔 번 입변 반물 뿌리입니다. 이게 저도 뿌리 상태 너무 좋습니다. 가닥수도 많고 아주 건강하고 좋습니다. 일 번 황복륜입니다. 이 개체는 황산반복륜으로 이렇게 발색된 개체입니다. 황복류나 맹금보다도 더 이렇게 멋지게 발현되는 그런 개체입니다. 엽성도 아주 까랑까랑하고 좋습니다. 잎 길이도 그렇게 길지 않아서 정말 엽성만큼은 단엽에 걸맞는 엽성을 지닌 개체입니다. 색감은 맹금보다 더 화려하게 발색되는 그런 품종입니다. 촉수는 총 다섯 촉입니다. 잎 길이는 십이 센티미터에 잎폭은 영 점 칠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정말 좋습니다. 엽성이 거의 단엽성에 가까운 엽성입니다. 너무나 까랑까랑하고 황색 삼반 복류 무늬 또한 너무나 이쁘게 이렇게 발색되는 개체입니다. 난실에서 이래 맹금보와 대어놓고 비교해보면 요 개체가 훨씬 더 색깔 발현이 좋습니다. 그리고 모촉에 약간 이렇게 데미지가 있습니다. 요거 감안해서 구입 부탁드리겠습니다. 요 안쪽에도 살짝 이렇게 데미지는 조금은 있습니다. 그러나 이 종자성만큼은 너무나 좋아서 요 판매 영상에 올려봅니다. 가격은 이십칠만 원으로 측정했습니다.
정말 맹건부보다 더 화려하고 이쁩니다. 정말 특 A급 종자가 아닌가 생각되어집니다. 이변, 입변의 서반사피입니다. 정말 이 까락지변입니다. 까락지변 엽성 너무나 까락까락하고 좋습니다. 서반사피 무늬도 아주 화려하고 이쁩니다. 이렇게 촉수는 총 세 촉입니다. 잎 길이는 십사 센티미터에 잎폭은 영 점 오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아주 건강하고 좋습니다. 가격은 칠만 원으로 책정했습니다. 무엇보다도 엽성이 좋고 서반사피 무늬 또한 이렇게 화려하고 이쁘게 잘 발색된 개체입니다. 삼 번 입변 호피반입니다. 이 개체도 모촉이 너무나 강건하고 좋습니다. 정말 까랑까랑한 장단엽성 입변입니다. 신화촉은 이렇게 찝힌 듯이 오가져 있는 두아목 형태를 하고 있는 개체입니다. 무늬 발현도 아주 좋습니다. 약간 입장이 이렇게 발색 과정에서 이렇게 흠집은 조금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엽성이 너무나 좋은 그런 개체입니다. 촉수는 총 두 촉의 자마 하나입니다. 잎 길이는 이십 센티미터에 잎폭은 영 점 칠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이 개체도 뿌리 상태 정말 좋습니다. 가격은 팔만 원으로 책정했습니다. 사 번 황호입니다. 이 개체는 모촉이 이렇게 중반에 이렇게 황호로 이렇게 쭉 그어져 있는 개체입니다. 입장마다 이렇게 요 입장은 데미지가 있지만 이렇게 요런 데서 금계산반녹호가 발전한다고 합니다. 올 신화는 조금 이렇게 화려하게 올라오진 않지만 다음 신화가 정말 기대되는 그런 품종입니다. 황호의 서반성도 이렇게 입장마다 다 들어있습니다. 아주 종자성이 무엇보다도 특이한 그런 개체입니다. 촉수는 총 세 촉의 신화 하나입니다. 잎 길이는 이십이 센티미터에 잎폭은 영 점 칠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정말 좋습니다.
가격은 칠만 원으로 측정했습니다. 오 번 서반입니다. 아주 화려합니다. 이렇게 신화가, 올 신화가 정말 주금색 서반으로 이렇게 올라온, 발전해서 올라옵니다. 이쪽도 서반 무늬가 다 있습니다. 요 맨 입장에 조금 데미지가 있고, 전진촉으로는 아주 이렇게 멋지게 올라옵니다. 촉수는 총 네 촉, 네 촉입니다. 잎 길이는 십이 센티미터에 잎폭은 영 점 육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아주 건강하고 좋습니다. 가격은 육만 원으로 측정했습니다. 종자만큼은 아주 좋습니다. 잎장마다 서반물이 확실히 이쁘게 잘 걸려있는 개체입니다. 육 번 금계열 녹호입니다. 오리지널 금계 녹호 종자목입니다. 이렇게 신화 아주 화려하게 발색돼서 올라옵니다. 이렇게 더욱더 화려하고 이쁘게 발색될 수 있는 그런 종자목입니다. 촉수는 총 세 촉입니다. 잎 길이는 십구 센티미터에 잎폭은 영 점 칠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정말 좋습니다. 뿌리도 좋고 작도 좋고 종자성도 너무나 좋습니다. 이렇게 오리지널 황금색 이래 바탕에 긁은 듯이 녹색이 척척척 그어져 있는 오리지널 금계 산반녹호입니다. 가격은 십오만 원으로 측정했습니다. 칠 번 호피반입니다. 호피반이 기부의 무늬가 이렇게 전부 다 남아있는 개체입니다. 요런 개체들은 신화 올라올 때 조기 차광과 캡 처리만 하면은 더욱더 화사한 호피반을 만들 수 있는 그런 종자목입니다. 촉수는 총 세 촉의 자마 하나입니다. 잎 길이는 십구 센티미터에 잎폭은 영 점 칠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정말 좋습니다. 가격은 팔만 원으로 측정했습니다. 호피반 무늬가 이래 모촉과 전진촉 모두 다 이렇게 이쁘게 잘 들어있는 개체입니다.
팔 번 입변 반물입니다. 정말 엽성 좋은 가락지변에 살짝살짝 반물이 내재되어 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정말 엽성 좋은 입변입니다. 맨 입장에 조금 데미지가 있고 나머지는 아주 깔끔하고 좋습니다. 촉수는 총 다섯 촉입니다. 잎 길이는 십칠 센티미터에 잎폭은 영 점 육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아주 건강하고 좋습니다. 가격은 사만 원으로 측정했습니다. 네, 오늘도 즐거운 주말 보내시기 바랍니다.